안녕하세요. 오늘은 설비, 덕트, 전기, 도장 작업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이 네 가지 작업은 베이스가 되는 작업이기도 하고, 특히나 설비, 덕트, 전기는 굉장히 중요한 기능을 하는 작업이죠. 그래가지고 제가 조금 더 꼼꼼하게 보면서 작업을 진행을 해야 돼요. 설비, 전기, 덕트를 설치하고 나서 그 위에 도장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먼저 선행돼야 되는 작업이라서 그 순서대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함께 보실게요. 설비 작업은 바닥과 벽에 표시를 해뒀는데 설비팀에서 제가 없을 때 진행을 해서 작업하시는 모습을 촬영하지를 못했어요. 우리 잘생긴 설비 사장님이 나오셔야 되는데 말이죠. 인테리어 현장의 일정이 이렇게 매일 바뀌어요. 저희 현장만 하시는 것들이 아니기 때문에 이 작업자들하고 저랑 일정 조율을 매일 체크해서 이렇게 제가 없어도 이렇게 완벽하게 해놓고 가신답니다. 이 현장은 특이하게 보일러가 시공되어 있다고 했죠. 이제 그래서 보일러에서 온냉수를 뽑아서 이렇게 필요한 곳에 시공해 놓으면 됩니다. 싱크대처럼 이제 온수, 냉수, 배수 이 세 가지가 필요한 곳이 있고, 제빙기나 커피 머신처럼 냉수하고 배수만 필요한 곳이 있어요. 이렇게 위치에 맞춰서 이렇게 해놓으면 나중에 주방기기 팀이 와서 기계를 연결하고 이제 시운전을 하게 됩니다. 이 오븐들 중에서 이제 큰 오븐들은 이제 열기하고 냄새가 빠져나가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덕트 배관을 만들어 줘야 해요. 이제 자체적으로 이제 배출하는 기능이 오븐에 있긴 하지만 조금 더 외부로 확실하게 빼주려면 이 덕트 작업이 필요하죠. 오븐 위치에서 건물 밖으로 배관이 나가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벽을 뚫고 해야 하는 작업입니다. 벽을 뚫을 수 없는 경우에는 이제 창문 유리를 뚫어서 나가기도 해요. 이런 작업을 할 때는 이제 건물 관리 담당자와 상의를 한 후에 진행을 해야 합니다. 안 그러면 이제 재시공을 해야 되거나 아니면 뚫어버린 벽을 이제 메꿔야 하는 경우가 생기죠. 이 앵글은 이제 외부에 이제 시로코팬이라고 해서 안에 있는 열기나 냄새를 밖으로 빼주는 팬이 돌아가요. 이 시로코팬을 올려놓을 거치대를 만들고 있어요. 바닥에 내려놓기도 하지만 거치대를 만들면 이제 훨씬 깔끔하기도 하고, 바닥에 내려놨을 때보다 소음도 좀 줄어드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잘 설치가 되었어요. 여기는 실외기 위에 두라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 공정이 겹치는 날에는 세 가지, 네 가지 공정이 같은 날 이루어지기도 해요. 이날은 세 가지 공정이 같이 진행됐는데 여기저기서 저를 불러대가지고 정신이 하나도 없었어요. 전기 작업은 이제 공사의 시작부터 끝까지 함께하는 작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번 현장은 이제 천정이 노출이라서 raceway 작업을 하게 됩니다. 한번 해놓으면 이 위로 이제 전기선, 통신선, 스피커선 이게 등등이 이제 다 지나가도 깨끗하게 마감이 되기 때문에 아주 효율적이에요.
그래서 조금 더 이 raceway 비용 정도 들여가지고 하게 되면 마감이 깨끗하게 나오는 효과가 있죠. 사이즈도 여러 가지인데 전선의 이제 양에 따라서 이제 넓은 걸 쓰기도 하고, 이제 레일만 설치할 거면 레일 폭보다 조금 넓은 거를 사용하게 됩니다. 레일을 달아놓으면 레일용 이제 전등 중에 어떤 것이라도 쉽게 설치할 수 있는 거죠. 위치도 변경이 가능하고, 그리고 이제 노출 천정인 경우에 펜던트를 설치할 때는 이제 전선관이 그대로 노출이 되는데 이렇게 CD관을 쓰고 칠을 하기도 하고 스틸 배관으로 작업하기도 하는데, 이 스틸 배관이 작업도 너무 어렵고 자재비도 비싸고 시간도 훨씬 많이 걸려서 시공비가 많이 올라가지만 퀄리티는 매우 높아지는 효과는 있습니다. 여기는 그냥 CD관으로 작업을 하기로 했어요. 같은 날 이제 도장 베이스 작업도 같이 진행됐어요. 도장 작업도 보통 뭐 3, 4일 이렇게 걸리는데, 베이스 작업 같은 경우에는 다른 공정이랑 조금 겹쳐도 괜찮기 때문에 베이스 작업부터 먼저 같이 하기로 했습니다. 원래는 타일 시공을 먼저 하고 도장 작업을 하는 게 마감이 훨씬 깨끗하게 나오는데요. 날씨가 지금 너무 추워서 외부에 타일 작업을 하면 이제 하자가 생기기 때문에 낮의 기온이 영상으로 올라가기를 조금 기다렸다가 타일 작업을 할 거라 도장 작업부터 진행하기로 했어요. 도장 작업은 이제 칠하기 전에 기초 작업을 먼저 해야 되는데요. 석고보드나 판재끼리 이제 갈라지는 거를 막기 위해서 조인트 테이프 작업을 해줍니다. 색이 묻으면 안 되는 부분에는 마스킹 테이프와 커버링을 사용해서 꼼꼼히 보양해 주는데, 정말 꼼꼼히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머리에 라이트를 끼고 작업하시기도 합니다. 아직 이제 등이 많이 안 달려 있으니까 조금 어둡거든요. 잘 보양을 해주고 나서 퍼티 작업을 하는데, 수성으로 된 퍼티가 있고 아크릴 퍼티가 있습니다. 석고보드와 같이 수축이 없는 곳은 그냥 수성 퍼티를 사용하시면 돼요. 수축이 없으니까요. 하지만 이제 금속이나 수축이 조금 일어나는 곳은 경화제를 섞어서 쓰는 아크릴 퍼티를 사용하셔야 돼요. 이 제품은 경화제를 섞는 순간부터 빠르게 굳기 시작해서 굳으면 엄청 딱딱해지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나중에 갈아내고 하게 되면 이제 마감이 깨끗하게 나오고 나중에 이제 크랙이 생길 확률이 매우 적어요. 이렇게 이제 수성 퍼티는 석고보드의 전면에 미장하듯이 발라주고 갈아내고 나서 칠을 하게 됩니다. 석고보드는 겉이 종이 재질이잖아요. 매우 약하기 때문에 이렇게 퍼티로 한 번이나 또는 조금 더 이제 마감의 퀄리티가 높아야 한다면 두 번 이렇게 미장을 하듯이 발라주기도 해요. 기본적으로 조색을 해서 오지만 이제 정확하게 딱 마음에 드는 색이 아닐 때는 현장에서 이렇게 약간 더 조색 작업을 합니다. 아주 조금씩 섞어서 이제 색을 맞추면서 이제 원하는 색을 만들어내는 거죠. 도장 작업이 제일 쉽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지금 칠하고 있는 부분은 겨자색이 칠해지는 면인데 먼저 흰색을 발라줘야 발색이 더 잘 되기 때문에 초벌로 흰색을 칠하는 거죠. 특히 이제 수성 페인트 같은 경우에는 초벌로 흰색을 칠해주시는 거를 권장해드려요. 이처럼 도장 작업은 의외로 손이 많이 가고 시간이 많이 걸리는 작업이에요. 따라서 이제 작업 방법이나 시간에 따라서 도장 작업의 퀄리티가 많이 달라지죠. 또 이 공간의 천장처럼 시멘트가 그대로 노출이 되어 있는 곳에는 페인트만 칠하면 이제 잘 칠해지지도 않고 접착이 되지 않기 때문에 바인더로 이제 베이스 칠을 해주고 도장을 해야 합니다. 저렇게 붓으로 꼼꼼하게 바인더를 칠해주고 계시죠. 그리고 벌어져 있는 부분들도 꼼꼼하게 실리콘으로 메꿔가면서 작업을 하게 돼요. 이처럼 마감이 잘 나오게 하려면 도장 작업에 시간을 많이 들여야 합니다. 실내 목재 부분은 이제 수성 페인트로 작업하고 금속 부분은 에나멜 페인트로 작업했어요. 이렇게 롤러가 닿지 않은 부분들은 이제 붓으로 꼼꼼히 칠해주고 나머지 이제 넓은 면적은 롤러 작업을 합니다. 이렇게 다 각자의 맡은 역할이 있는 거죠. 보양 작업을 하면서 메꿔야 하는 부분이 있으면 퍼티나 실리콘으로 꼼꼼히 메꾸는 작업을 하세요. 천장은 뿌리는 작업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커버링으로 보양을 해놓고 시작하게 돼요. 이 보양 작업하는 게 정말 일이에요. 보양을 했다가 뜯었다가 다시 필요한 부분을 다시 보양을 했다가 뜯었다가 이게 계속 반복하시면서 작업을 하시죠. 천장은 그냥 단순히 롤러나 이런 걸로 칠만 하면 조금 밋밋해가지고 이렇게 텍스처가 있도록 뿌리는 작업을 했어요. 이러한 작업들을 뿜칠이라고 통칭하고 입자가 작은 것부터 크게도 뿌릴 수 있어요. 이거는 이제 에어 스프레이 건을 콤프레셔에 연결해서 뿌리는데 그 영상을 촬영을 못했네요. 이렇게 뿌린 후에 일반 페인트로 한 번 더 뿌려주는데 보양한 부분을 걷어내고 천장에 달려있는 전산 볼트나 raceway나 이런 것도 같이 뿌려줍니다. 완전히 마르면 전기 레일을 설치를 하게 되죠. 자, 이번 영상은 이렇게 설비, 덕트, 전기, 도장 작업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바쁘다는 핑계로 영상을 자주 올리지 못한 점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